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엠비엔의 인기 음악 예능 프로그램 한일톱텐쇼에서 펼쳐질 특별한 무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일 양국의 현역 가수들이 모여 각국의 히트곡을 선보이며 음악 대결을 펼치는 예능으로 매번 새로운 재미와 감동을 선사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번 방송에서는 특히 김다현과 김유하, 그리고 마이진이 출연하여 각기 다른 매력을 발산할 예정입니다. 이들이 펼칠 화려한 퍼포먼스와 열정 넘치는 대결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여러분도 많이 기대되고 궁금하시죠? 그럼 이제 그들의 특별한 무대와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비엔의 인기 음악 예능 프로그램 한일 톱텐쇼는 매회 한일 양국의 현역 가수들이 모여 치열한 음악 대결을 펼치는 프로그램입니다. 트로트부터 Kpop, 제이팝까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각국의 숨겨진 명곡들을 재조명하는 이 쇼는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한일 톱텐쇼는 또한 가수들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그들의 다양한 매력을 한껏 발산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번 십이월 이일 방송될 이십칠 회에서는 특별한 주제가 다뤄집니다. 바로 리틀 현역가왕과의 삼 파전 특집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현역 가수들이 도전자를 맞이하는 이 특집에서는 김다현과 김유하가 함께 걸그룹을 결성해 퍼포먼스 대결을 벌입니다. 이 두 사람은 나이 차이 여섯 살을 극복하고 환상적인 팀워크를 자랑하며 그들의 매력적인 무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김다현은 노래 신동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김유하와 함께 무대에 오릅니다. 김다현과 김유하는 나이 차이가 있지만 두 사람의 관계는 전혀 나이를 느끼게 하지 않을 정도로 끈끈합니다. 김다현은 이번 방송을 위해 십 대의 상큼함으로 너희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이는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자신감을 표출하는 강한 메시지였습니다. 김다현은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그동안의 성숙한 모습에서 벗어나 싱그럽고 상큼한 십 대다운 에너지를 발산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김다현과 김유하는 천구백구십구 년 발매된 여자친구의 히트곡 오늘부터 우리는을 선곡했습니다. 이 곡은 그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던 곡으로 그들의 무대는 팬들에게 추억을 되살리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엠씨 대성은 이 곡에 대해 많은 남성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던 곡이라고 말하며 김다현과 김유하가 이 곡을 어떻게 재해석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또한 엠씨 강남은 제일 좋아하는 노래라며 두 사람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 김다현과 김유하는 이 곡을 통해 각각의 매력을 발산하며 무대에 오를 예정입니다. 김다현은 그동안의 무대에서 성숙한 이미지를 보여주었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십 대다운 상큼한 매력으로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것입니다. 그녀는 여자친구의 댄스를 그대로 재현하며 상큼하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이전에 비해 한층 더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다현은 그동안 들은 무대에서 성숙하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방송에서는 이전의 무대와는 확연히 다른 이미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녀는 십 대다운 밝고 싱그러운 매력을 무대 위에서 드러내며 이전과는 전혀 다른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김다현의 팬들은 그녀의 변화를 반기며 새로운 모습을 기대할 것입니다. 김다현은 또한 자신의 변화를 통해 성장하는 과정에서 겪을 수 있는 다양한 감정들을 노래와 춤을 통해 표현할 것입니다. 그녀가 이번 무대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은 팬들에게 그녀의 또 다른 면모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의 성숙한 무대가 강렬했다면 이번 무대는 그녀가 십 대의 밝고 경쾌한 매력을 가득 담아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한일 톱텐쇼에서는 김다현과 김유하 외에도 주목할 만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격전의 명수 마이진입니다. 마이진은 그동안 강한 카리스마와 철옹성 같은 이미지를 유지해왔지만 이번 방송에서는 그 이미지를 뒤엎는 파격적인 고백을 하게 됩니다. 마이진은 쉼없이 달려오다 보니까 연애도 못하고 살아왔다고 한탄하며 그동안의 감정을 털어놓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연애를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이제는 사랑도 좀 해봐야겠다고 생각한다며 관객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마이진의 고백은 단순한 개인적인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의 고백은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그녀의 진심을 들은 팬들은 더욱 그녀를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동안의 강한 이미지 뒤에 숨겨져 있었던 여린 감정들을 드러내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는 중요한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해 마이진은 단순한 카리스마 넘치는 인물에서 감성적이고 진지한 매력까지 갖춘 다채로운 매력의 소유자로 거듭났습니다. 마이진은 그 후 무대에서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펼칩니다. 손 짚고 옆 돌기와 같은 고난도 동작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무대에서 그녀의 강렬한 카리스마를 다시 한번 입증합니다.
마이진의 퍼포먼스를 지켜보던 사람들은 감탄을 금치 못하며 그녀의 새로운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마이진의 무대는 끝난 후 모든 관객의 기립박수를 받으며 그날의 무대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한일톱텐쇼의 이십칠 회에서는 김다현, 김유하, 마이진 등 세 명의 가수들이 각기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치열한 음악 대결을 펼칩니다. 김다현은 십 대다운 밝고 싱그러운 매력을 발산하며 김유하와 함께 걸그룹을 결성해 뛰어난 퍼포먼스를 선보일 것입니다. 마이진은 고백과 카리스마를 겸비하며 강렬한 퍼포먼스를 펼칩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서로의 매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번 방송에서 김다현의 변신과 김유하의 성장, 마이진의 대반전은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제작진은 김다현은 매회 변신을 거듭하며 남다른 십 대 파워를 증명해왔다고 전하며 이번 무대 역시 그동안의 성숙한 무대와는 전혀 다른 싱그럽고 상큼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취향을 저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다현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는 팬들은 그녀의 무대에서 또 다른 성장과 변화를 목격할 것입니다. 김다현과 김유하의 환상적인 팀워크, 마이진의 새로운 매력은 한일 톱텐쇼를 더욱 뜨겁고 즐거운 무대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방송을 통해 우리는 그들의 매력에 빠져들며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다현과 김유하, 마이진의 멋진 무대와 변화를 보고 난 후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그들의 변신과 열정적인 모습이 정말 인상 깊지 않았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